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병인년의 신묘월 갑인일 무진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목이 에, 목이 다섯 개입니다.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없습니다. 수가 이제 학문성인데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비근 겁재가 너무나도 강해서 어, 나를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이제 금이 컨트롤 해주는 건데 금이 병신 합수로 어, 금이 변질됐습니다. 그래서 내 멋대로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 목이 에, 다섯 개로 태어났으니까 너무너무 강합니다. 에, 그래서 금이 와서 나무를 쳐주고 나를 억압을 해서 나를 컨트롤 해줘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상당히 문제가 되는 사주다 이렇게 봐요. 에, 그래서 어, 배우자는 여기서 이제 신금이 배우자인데 에, 병신 합수를 해가지고 수가 변질돼서 문제가 된다. 에, 그리고 어, 결혼하면은 해로하는데 상당한 애로사항이 있다. 내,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니 남편이 좋을 리 없죠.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상당히 불편하게 이루어진 사주로 돼 있어요. 예, 갑목으로 태어났는데 묘월이니까 겁재격입니다. 겁재격 중에 가장 그 격, 격 중에서 나쁘다는 격인데 금년에 또 술이 또 마지막에 삼재니까 더욱더 안 좋고, 에, 시집을 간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에, 고란살이 있어 항상 외로움이 있다. 항상 마음이 허전하다. 내 마음을 채워주지 않는다. 아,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병원에서 근무하면 좋은 사주인데 또 실제가 또 이제 간호사예요. 지금 간호사니까 그건 잘 어, 부합이 됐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정해 대운이 이제 서른한 살 때부터 이제 십 년을 살고 있는데 이 사람은 이제 금수가 들어오면 지금 안 좋게 보입니다. 금수가 안 좋게 보이는데 에, 또 앞으로 오십일 대도 신유, 근데 사십 대가 이제 병술이, 병술이니까 그나마 이거는 이제 괜찮게 보입니다. 병술은. 에, 병술은 괜찮게 보이니까 다행인데 올해는 이제 진술충이 돼 있어서 약간 손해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금년에 이제 무술이라는 것이 돈이에요. 아, 그 진술충이 있다. 단지 손재수가 좀 생겼다. 근데 큰 문제는 안 되겠다. 내년에 기해대운인데, 예, 그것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나이가 지금 서른세 살이니까, 서른세 살이니까 결혼 적령기에 여자로서는 약간 좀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남편이 있었는, 남자가 있었는데 병신 합수로서 변했다.
아, 그래서 또 대운에서도 지금 금운이 안 들어와요. 예, 금운이 지금 오십 대 가서 들어오는데 문제가 된다. 근데 이제 일 년짜리 운으로 보면은, 어, 이십 년, 지금 올해가 지금 십팔 년이니까 이십 년도, 어, 일 년 지나서 이제 남자가 들어옵니다. 경자 신축이 들어오니까, 어, 그때 이제 남자를 기대해보고 남자가 열리면은 진짜로 사귀어봐서 마음을 넓혀서 결혼하려고 마음을 먹어야지. 이제 그때 놓치면 또 한동안 간다고 보입니다. 어, 그러면 참말로 결혼을 못한단 말 나와요. 에, 자기 주장이 강해서 문제다. 배려심이 있어야 된다. 어, 남을 베풀어야 돼요. 양보심이 있고. 에, 너무 욕심이 많아요. 너무나 그 돈을 쟁취하려는 그런 욕심이 많다 보니까 주변 사람하고 얽힌다. 음, 배려심, 양보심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사주는 운동선수나 군인, 경찰, 뭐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직업을 가지면 좋다 그런 거예요. 날카로운 점이 있습니다. 어, 베풀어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부부는 유난히 베풀어야 되지요. 그래서 어, 수라는 것이 그게 이제 인덕인데 수라는 글자가 빠졌다는 것이 매우 아쉽고, 근데 운에서 지금 서른한 살부터 이제 십 년짜리 운을 인덕이 들어와서 수대운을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라도 운에서라도 수운이 들어왔으니까 좀 인정 있게 남한테 좀 베풀면서 살아야 되고, 어, 남하고 좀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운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지만, 어, 그래서 내 사주가 그런 걸 어떻게 돼요. 그래서 배우자 풍파가 따르지만은, 어, 그래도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원래는 이 사주는 결혼 안 하고 독신으로 살아야 됩니다. 원래 근본적 사주는. 그러나 또 한 번 태어나서 결혼 생활도 해보고 아기도 낳아보고 이제 그래야 되는데, 예, 이것도 또, 또 자식성도 있으니까. 근데 원래는 깨지기 쉬운 사주를 가졌으니까 결혼을 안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좀 상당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 사주로 보면. 네. 너무너무 고란살이 크고 애롭고, 어, 결혼해도 애롭고 안 해도 애롭고 저 문제가 많이 있는 사주입니다. 목이 너무 지나치게 많아요. 그 수는 없고. 여기까지입니다. 아유.